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돌TV 짠내먹방. 오늘은 마카롱입니다. 기본 뚱카롱 같은 경우에 2,000원씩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1,000원씩 해서 네, 사왔고요. 좀 저렴해야지 은돌이네들 먹이기 좋습니다. 한번 볼게요. 오, 너무 가깝네요.
맛있겠다.
지금 한 열 몇 가지, 한 20가지 정도의 맛이 있던데 저희는 그 중에서 6가지만 사왔습니다.
6가지.
은돌이네가 6명이기 때문에 우측부터 보시는 방향 우측부터 민트, 누텔라, 카라멜, 누텔라, 딸기, 복숭아, 초코네요.
와. 카라멜, 딸기, 복숭아, 초코,
자, 6명이기 때문에 4명이 알아서 골라 먹고 나머지는 저와 은돌맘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라주세요. 자기 골라주세요. 네, 알콩이는 민트, 달콩이는 복숭아, 새콩이는 카라멜, 네콩이는 딸기입니다.
딸기.
뜯어주세요.
오, 맛있겠다.
오, 두 겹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에 잼이 들어가 있어요.
네, 보이시나요?
오, 잼, 카라멜 잼.
카라멜이고요. 네, 가운데, 흔들지 마세요.
추한 냄새나.
항상 얘기하지만, 죄송합니다.
껌 냄새.
지금 초점 못 잡네요. 네, 왜 초점 못 잡죠? 네. 어쨌든 잼 형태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확실히 뚱카롱과는 조금 비교가 될 정도로 조금 얇긴 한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소리가 안 나네요. <laughs> 네. 어때요, 맛이?
민트 맛 같은 건요.
아니요. 그 맛 말고 마카롱의 식감이나 마카롱 전체적인 맛을 얘기할게요.
딸기 맛.
<laughs>
마카롱이 쫀득쫀득해요.
쫀득쫀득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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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격 비해서 아마 가격이 싸서 마카롱이 조금 안 좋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마카롱 누르면 잼이 바로 나와요. 이렇게.
네, 맛있나요? 괜찮나요?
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새콩이하고 알콩이는 지난번에 2,000원짜리를 먹어봤었는데 그거하고 어떻게 좀 비교가 될까요?
확실히 그게 두껍긴 해서 그게 더 맛있었긴 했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2,000원이 있다면 2,000원짜리 뚱카롱을 사 먹겠습니까? 1,000원짜리 이거를 두 개를 사 먹겠습니까?
이거 두 개요.
이거 두 개요. 저 한 개요.
2,000원짜리 한 개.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laughs> 은돌이들 마카롱 짠내 먹방이었습니다. 한번 길거리에 요즘 많이 팔던데 마카롱 맛있게 드셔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안녕.
안녕.